<coughs> 아니, 안녕하세요. 대저한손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하얀색, 아니, 눈고양이 이거, 아, 이거래. 눈고양이 네온을 만들 것입니다. 예! 뭐, 로블록스 업데이트 됐네, 이거. 원래 이런가? 원래 이렇구나. 일단은 빨리 갑시다. 응. 자, 제가 여기까지 왔고요. 드디어 이제 만들 거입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아, 그리고 산장감도 할 겁니다. 오, 됐다. 드디어 네온 패스 만들었다. 자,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44%, 30, 왔다, 와. 자, 한번. 아니, 근데 이거 무슨 등급이지? 레전더리네. 과연! 오! 제발, 과연! 뭐, 핸드폰이야, 이거? 그렇네. 아, 우주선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노는 환생을 얼마나 힘들게 키워서 5,700원을 벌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말 아니다. 그냥 잘못했습니다. 한번 나갑시다. 그리고 제가 황금 에그, 이거 진짜 잘 키우고 있고요. 진짜. 이제 그리고 황금 그리핀 너무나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까지 대저한손이었습니다. 그럼 제발 구독, 제발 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발 플리즈. 그러면 여기까지 대저한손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
여러분 잠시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